둘 다 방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어.
뭐
그 관련 노란색만 해. 노란색도 넘어가면 안 해도 되긴 해.
자, 일단 가파도 둘 포함해가지고 3분 좀 안 걸려서 오큘러스를 일단 쾌적하게 깨긴 했네요.
그럼 수고했다.
말렙 찍으면 노란색도 안 해도 되는 거임?
난 먼저 간다.
잘 자고.
들어가.
와시요.
존나 웃긴 게 다 각자 게임인데 각자 말하고 있어.
음,
잘 가시고.
<laughs> 이게 무슨 총체적 난국인.
<laughs> 전 좋은데요?
원래 그런 거야.
아, 요즘 사람의 온기가 그리워가지고.
뭐야 갑자기. 그 죄송한데 혹시 그 독거노인은 아니시잖아요. 갑자기 왜?
아니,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잘 못 만나서.
아이고.
아니 그 정말 말 섭섭하게 하시네. 그 죄송한데 그 디스코드에서 사람 만나는 것도 만나는 거 아닙니까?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
그래서 여기 있잖아요.
여기도 사람이 있잖아. 여기도 사람이 있잖아.
만나는데 왜 얼굴이 안 보이죠?
괜찮아. 야 보고 싶으면은 그냥 화상통화해. 그럼
엄마도
아니, 사람들이
보여.
휴먼이야, 휴먼.
기다리고 있잖아.
아 씨발 안에 사람들이 기다렸잖아. 그 진짜 리얼 개소름이었는데 나 그거 진짜.
엄마도 휴먼이야, 휴먼.
<laughs> 안에 사람 리얼.
씨발, 저기
근데 그거 그 말했던 사람 잘 나가고 있다지 않았나?
뒤에 이글 붙어.
어!
이 새끼 탱이야, 너?
씨발 게다가 은신까지 했어.
뭐야 이거 도대체 누구한테 말 걸로 한 거야? 플래체 인근 원주민 불합파.
뒤!
그게 어디지?
저걸 봐주네. 오, 눕혔어. 우리 타워 하나도 못 밀었는데?
괜찮아요. 원래 사람 잡으면은 사람 잡고 towering 하면은 돈 더 벌어.
여기에 우리 타워 간다, 근우야.
약간인 것 같은데.
민억이다, 근우야. 알겠니?
지훈이 생각을 해봤거든요.
네,
과연 모든 캐릭터들의 진각이 다 나온 날 있잖아요.
어, 이게 안다?
네.
그때 가면은 비로소 텐진엔수랑 결혼할까봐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?
어 뭐야?
아이, 걔는 아니요? 아닐걸요? 내 생각엔 아닐 것 같은데.
3일장.
아니,
걔는 성능 때문에 고통받는 게 아니잖아요.
성능 때문은 아니긴 한데 그
내 생각에 절대 안 고쳐질 것 같은데.
아니 덕후가 허벅지고 있다고 지랄하니까 결국엔 성형해줬잖아.
예. 내 생각엔 안 돼. 적어도 여격은 몰라도 일단 남기 검사는 일단 안 할 것 같아요.
여부의 사례를 보면은 혹시 모른다. 이건 또 아니다. 그때는 빨리 조치해줬구나.
저 있네, 씨발.
얘는 얘는 아마 안 할 것 같아. 내 생각에.
아깝다. 얘네들은 그럼 이제 평생을 이렇게 살아야 돼?
결혼할까?
시끄럽군 이러면서.
근우야, 네가 그쪽을 지키도록 해.
그건 누가 그렇게 된 거야?
뭐야 이거?
그래서 여기 가면 TCN 축구부 나오면 어떡해요?
또!
네?
이건 좀 제 계획에 없던 일인데.
네?
일단 맞고 본다.
아니요? 아니에요.
내가 방금 끔찍한 말 들었던 것 같아.
<laughs>
내가 그 말을 제대로 들었다면 난 유기님을 용서할 수 없을지도 몰라.
<laughs> 나도 제대로 못 들어가지고 무슨 말이었길래 그러지?
아니 대충 난 대충 알 것 같아. 무슨 말인지. 진짜 리얼 이용심, 리얼 약간 이용심 뺨 때리는 소리 같은 느낌이었어.
아,
이쪽에 원딜 둘인데?
50 만렙 아니었음?
계속 있어요?
갔어요, 이제 방금.
올라가는데 그 위로는 레벨업 하기가 어렵대.
아, 50 만렙은 아니구나.
있다, 있다, 계속.
누가 노래를 틀면서 하고 있지?
이거,
이거 시바 오겠다. 내 쪽으로 시바 오겠는데?
웨슬리가 여기고, 여기가 드니스거든요? 근데 저 조직에 왔네요?
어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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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기 시바 왔다. 어, 어떻게 알았어?
<clears throat> 이거 저 죽겠는데?
아니 어떻게 알고 힐을 썼냐?
보는데도 답이 없다. 원군띠. 저 가도 돼요, 일로? 근데 왜 이렇게 안 맞았냐? 진짜?
여기 근처에 있는데? 뒤에 있네?
누웠어요.
뒤치기 하나? 아니 시바 근처에 있어요. 뒤에 오나? 잡았네?
아, 공 좀 탔어요. <clears throat>
거기에 숨어있어?
까비?
나나나
어, 드니스 시야 잘 보네.
나나나나나.
여기 신발을 가야 되나? 뭘 가야 되나? 신발 가야 돼.
와, 저기 안 죽었어.
이거 내일 수업 없어?
근데 있음.
왜?
너 금공강 아닌가?
어?
너 금공강 아니었나?
어, 저번에 휴강 한 것 때문에 그 추가 그거
아,
해가지고 위치가 여긴 어딘가? 여기다. 그래서 4시에 수업하고
아 진짜.
수업하고
아, 드니스 하나 때문에 진짜.
원래 과제만 아니면 그냥 니네 쪽으로 한번 놀러 가는 건데.
아니야. 시험 기간이야. 아, 어차피 나만 시험이구나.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니 그렇네.
아, 저 둘이 계속 붙어 다니던데.
아니 얘 너 근데 왜 한 번에 안 나냐?
나도 근데 과제가 기말 대체 과제이긴 해.
나 과제도 되게 많아. 내가 하루 종일 해야 돼.
내가 근질이다.
내일 하고 하루 종일 할 미래, 내일의 나한테 파이팅.
중에
저거 들으니까 좀 나도 좀 씁쓸하긴 해.
뭐하냐?
와, 판정.
이쪽이 위험하옵니다. 소녀, 고마움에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. 반복하였사옵니다.
고마워. 염동 진짜 예술이다. 레그람 샀어?
아, 렉 뭐야.
니스도 이쪽인데.
와우, 센스 보소. 제우전.
이거 뭐야 이건?
방금 뭐야? 그 뭐냐? 가시방패 센스 미쳤는데?
근우 뱅고수잖아요.
진짜 이건 미쳤는데?
나오냐? 안 나오네.
아, 드디어 여기 탈출이네. 아, 이 기계섬 드디어 탈출이다.
축축
기계섬 다음 어디임?
베른일걸? 거기 베른 퀘스트 밀면 이제 니도 약간 우리랑 비슷한 루틴.
이분 시야 안 먹고 립 먹어요.
저 할 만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? CR은 봐야 할 때만 봅니다.
반복하였사옵니다.
개나 주세요.
베른 맞네.
톡? 아, 까비.
뭐야?
아니, 이게 말이 되냐고. 또 궁 쓰겠. 어? 아, 궁 없네?
오.
어, 진짜 저 드니스 진짜 개빡치게 하네.
봐요. 쟤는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 건방진 외키벌리한테.
베른 갔다가 뭐 어디쯤 되면 비슷해진다고?
뭐야? 아까 철거맨 있었는데?
그러니까 한 두어 마리 있지 않았나?
베른 갔다가
슈샤예요. 베른 다음에 슈샤 가고 그다음에 이제 로엔델 가고 그다음에 용.
슈샤에 갔다가
50 됐으니까 나 이제 퀘스트 안 해도 되는 거지? 그거 그 일반 퀘스트?
아, 조지네 진짜.
아, 순간 곰팡이 씨가 언제부터 있었지라는 생각을 잠깐 하고 있었다 진짜.
1번?
일반 퀘스트 해야 돼. 왜냐면 원정대 경험치가 있어가지고. 그 보라색으로 체인 막 있는 아이콘 있는 퀘스트 있지. 그게 모든 능력 뭐 증가 물량, 뭐 체력 증가 물량, 뭐 매력 증가 물량 있는데 그 때때로
근데 그거 뭐 이상한 한국어라는데?
아,
아,
일단 베른 가셈. 일단 베른 가셈. 근데 보라색깔 체인 돼 있는 퀘스트는 꼭 하셈.
안 가죠?
나 그거 좀 추천함.
아이, 따시들이.
이제 기권한다.
천 드립니다.
아무도 없네.
뭐야? 왜 난파선으로 와?
못 끝낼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영상락 한번 안 찍어보나? 저 와 들어오는데. 응?
뭐 이거 어떻게 나가?
아니, 핵 원큐 맞고 죽는다고 60짜리가?
용?
지폭맥?
이라 너 60은 보스, 둘,
그게 가능해? 핵 한 방에 60 짜리가 죽는다는 게?
오, 가나?
이,
오, 용맹해. 준대 용맹해.
나도 용맹하게 가야겠다. 이제 허브 쓰겠지? 아, 오히려 날라가네.
뭐지? 어떻게 나가는 거지?
아니 저
허벌써란.
아, 설마?
못 나간다 싶으면 웬만하면 F8 눌러라. 아, 그냥 8.
이제 날라간다?
<laughs> 존나 막는 거 와.
반복하였사옵니다.
아씨 내 건데. 씨.
반복하였사옵니다.
솔방울 겁나 세네.
와, 우리 빵대시야. 게이트. 맞은 건 16으로 맞았는데.
야, 꼽지.
응?
이거, 도전 가디언 토벌에서,
아. 림플레이에 감격받았.
어, 도전 가디언 도벌?
어, 그 정도라고요?
어, 거기서, 이 각인서, 직업 각인.
어.